온다는데.
다이사! 야, 이게.
안 돼!
어이, 다이사! 아이, 비켜!
안 돼요! 안 돼, 아저씨! 장군이 보내지 마요!
야, 사람 한 번 뭉개는 버릇돼서 못 키워요. 얼른 비켜!
제가 자꾸 건드리고 장난쳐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장군이 보내지 마요!
아, 나 참.
Gentle peace at night, sleeping names away.
아저씨 무시하면 안 되겠습니다.
지지 않을 자신 있어요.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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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마음이 꺾어질 것 같아.
이게 힘드네요, 진짜.
위 건강이 필요한 매 순간, 위 건강엔 메스틱, 역시 프롬바이오.
양념치킨 바삭하면 안 돼요? sweet하게 바삭, 매콤하게 바삭. 양념치킨의 바삭한 유혹, 스위츠레킹.
야, 우리 냄새 나면 어떡해? 이대로 하면 쉰내가 나고 말 거야.
페브리즈 실내 건조. 말릴 때 젖은 옷에 뿌려두면 냄새 부위 직접 탈취. 다시 빨지 않아도 쉰내가 싹. 페브리즈 실내 건조.
우리가 사랑한 파티엔 우리만의 음식이 필요하죠. 라이트앤조이 핫케이크 믹스. 당분 50% 다음. 달달한 건 못 참지. 즐기세요. 더 가볍게.
오뚜기.
매물 어디에 올려야 합니까?
중개사님, 가장 많이 하는 곳에 올리셔야죠. 가장 좋아하는 곳은요? 가장 자주 쓰는 곳.
셋 중 어디에?
셋 다 다방.
다방으로 결정.
부동산 중개 다방 하나로 끝. 다방.
짠! 오. 오.
크리스마스는 역시 모던하우스. 새로움이 시작되는 하우스, 모던하우스.
나의 가장 빛나는 순간을 위해 나는 계속 나아간다. 보다 또렷하고 정확하게. 볼수록 강한 초음파 리프팅. 울세라피 프라임.
Here for your trip?
호텔에서 말이야. 누군가는 첫 관객이 생겼대. 나는 어떤 방을 만나게 될까?
떠나자 트립을 믿고. 호텔 최저가 보장제 24시 고객센터. 호텔 예약도 트립닷컴.
꼭 한번 걸어보고 싶었습니다.
Buen camino.
네, 저는 잘 걷고 있어요. 걷기에 진심인 편안한 르무통과 함께. 걸을 땐 르무통.
어제 피부에 관리 좀 했거든. 더 좋아지게 콜라겐도 먹어야지.
관리할 줄 아시네. 에버콜라겐으로. 관리를 관리답게. 에버콜라겐.
세계 판매 1위 센트룸. 무엇이 다를까요?
영양의 균형을 잡아주니까.
내 활력을 충전해주니까.
내게 맞춰주고.
이 하나로 다 챙겨주니까.
세계 판매 1위 센트룸. 건강한 이들의 이유 있는 선택.
엑소만두 새로워졌다고? 식감, 육즙, 와, 풍미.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고퀄 인정. 오뚜기 엑소만두.
희한한 세상이다, 야. 사진 보니까 웃겨서.
생각만 가지고도 뭘 할 수 있어. 생각만 했던 것 갤럭시로 만들 수 있어.
엄마 아빠 결혼식 부케 받아봐야지.
어릴 때 나랑 셀카 한번 찍어볼까?
80년대 데이트 영상 한번 만들어봐야지. 우리 강아지 졸업사진 찍어줘야지.
생각만으로 이루어지게 갤럭시로 가능하게.
어떤 꿈은 혼자선 끝까지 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달립니다. 아이들의 노력이 꿈이라는 결승선에 닿을 때까지 메르세데스 벤츠가 오늘도 함께 달려갑니다. 더 빛나는 꿈을 향해 메르세데스 벤츠 사회공헌위원회.
Nespresso. What else?
매물 어디에 올려야 합니까?
중개사님, 가장 많이 하는 곳에 올리셔야죠. 가장 좋아하는 곳은요? 가장 자주 쓰는 곳.
셋 중 어디에?
셋 다 다방.
다방으로 결정.
부동산 중개 다방 하나로 끝. 다방.
This is the only pure thing in this world.
압도적 cinematic 경험.
This world goes much deeper than you imagine.
We must fight! 아바타 불과세 12월 17일 전세계 최초 개봉.
I'd crawl across an endless desert and sleep beneath its stars forever to tell me you do.
Life on Sealy.
나는 게으른 탄력주의자. 한 번에 핏한 탄력을 갖고 싶어. 그래서 난 하이핏.
하이핏 하나로 탄력이 강해져요. 아이스트 루체니아 하이핏 아이스트.
꼭 한번 걸어보고 싶었습니다.
Buen camino.
네, 저는 잘 걷고 있어요. 걷기에 진심인 편안한 르무통과 함께. 걸을 땐 르무통.
브라운. 갈수록 덜 밀리고 쓰라린 면도. 이제 뉴 시리즈 9 울트라씬. 첫날의 첫 순간부터. 첫날이 닿는 순간부터 부드럽게. 저녁까지 깔끔하게. 우와.
깔끔한데?
브라운.
Here for your trip.
호텔에서 말이야. 누군가는 첫 관객이 생겼대. 나는 어떤 방을 만나게 될까?
떠나자 트립을 믿고 호텔 최저가 보장제 24시 고객센터 호텔 예약도 트립닷컴.
Listen, I1 Bank.
I can see through the dark.
눕시이거나 눕시이거나 그 어떤 겨울이 와도 노스페이스 리마스터 눕시.
올리지오 피부에 닿는 느낌 올리지오 올리지오 강하고 부드럽게 해요. 당신에겐 올리지오.
허그 주거고민 상담소.
도와주세요.
전세가 처음이라.
제 보증금 괜찮겠죠? 믿고 살 수 있나요?
집 구하기 힘든 요즘 신경 쓸 게 너무 많죠? 그래서 주거 고민 이제 그만 허그만 하기로 했다. 허그엔 주거 소원을 들어줄 해결책이 있으니까. 전세보증금을 지켜주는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전세 사기 걱정 없이 거주 가능한 든든 전세주택. 전세 사기 예방 플랫폼 안심전세앱. 모두가 안심하고 살 수 있도록 대한민국 주거소원 허그가 함께합니다. 주택도시 보증공사.
2025 스카페.
정해진.
Next. 이어서 김창옥쇼 4가 방송됩니다.
넘버원 K 컨텐츠 채널 즐거움엔 tvN.
나에게 봄은 기나긴 춘곤증과 같았다. 이 남자를 만나기 전까진.
스프링과 피버의
핫핑크빛 로맨스.
던져. 야! 이거 내 거야.
뭐하는 소리야, 내 거야. 내가 먼저 잡았잖아.
내놔!
가만 놔둬. 아! 자, 회의들 시작합시다.
직장 상사 있잖아. 말이 얼마나 많은지 진짜.
요즘 애들 왜 이래?
Le gouvernement est faible, mais son peuple est fort.
그자는 나라를 배반한 역적이니 용서할 수 없사옵니다.
이 나라를 평등한 나라로 새롭게 탄생시켜야 합니다. 아저씨 무시하면 안 되겠습니다.
지지 않을 자신 있어요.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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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마음이 꺾어질 것 같아. 이게 힘드네요, 진짜.
모이기가 더럽게 힘드네.
말 좀 듣자, 말 좀. 앉았어, 우리 바닥에 앉아가지고.
바로 가보지. 아, 나 눈 감았어, 눈 감았어.
넌 얘가 있어야 돼. 싫어돼. 됐어.
자, 됐다. 아우.
누굴 고소한다고?
하나님이요.
피고가 하나님이면 한 달 주소를 어디로 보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도곡로 101 강남 사셔? 웅산그룹 최웅산 회장을 고소하여 법정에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파이트, 세계의 링.
지금 가야지.
사랑합니다 진짜. 내가 다시 돌아왔다. 긴장해라.
지금 채소를 왜 뜨거운 물로 씻어요? 다 숨 죽는데. 빨리 차가운 물 다시 하세요.
너 뭐해? 형, 저는 이제 칼질해요. 다르다고.
하지마요. 어묵 한 사발 주이소.
어묵은 부산이 최고대.
부산하면 어묵, 어묵하면 부산이지예.
아, 부산 진어묵 죽이네. 와, 진짜 맛있네. 어묵살이 와리 쫀득쫀득하노.
이 맛이 진정한 부산의 맛. 밀가루 no, 글루텐 제로, 고단백 생선살로 빚은 명품 어묵. 보글보글 깊은 맛 어묵 국물에 낭만 가득 어묵 꼬치까지 풀세트로 쏩니다. 잠깐! 어묵봉 한 팩 5개 대박 체험 찬스. 드셔보시고 맛없으면 반품 환불 오케이. 부산진 고단백 어묵봉.
이상의 가격은 없다. 진짜 없다. 밀가루 없는 생선 어묵봉. 순한 맛 5봉 무려 무려 25개. 매운맛 4봉 무려 무려 20개. 어묵 국물팩 5팩. 계란꼬치 10개를 더. 60종이 50% 기적 할인가 39,900원. 120종 구매 시엔 추가 할인까지.
대박. 밀가루 일절 없는 생선살 어묵이 이 가격이라고요?
네, 이 가격 맞습니다. 방송 중에 이 가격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꼬치가 있으니까 먹기 편하네.
건강 영양식 등산 가서 운동 가서 사무실에서 언제 어디서나 어묵봉이 very good.
부산진 어묵 많이 드이소.
부담 없이 빨리 드셔보세요.
Here for your trip.
어떤 시인이 처음 여행한 나라에서 처음 만난 할머니가 넥타이가 삐뚤다며 고쳐줬대. 그 마음이 따뜻해서 그 나라에서 1년을 살았대.
아이씨.
낯선 하늘로 떠나 낯선 곳에 머문 단 며칠이 내 삶의 경로를 바꿀지도 몰라.
걱정 없이 떠나자. 트립을 믿고. 호텔 최저가 보장제 24시 고객센터. 호텔도 항공권도 트립닷컴.
화요리? 난 집에서. 차오차이로 어향가지도 간짜장도 내가 한다.
와, 야, 집에서 이게 되네.
차오차이.
I'd crawl across an endless desert and sleep beneath its stars forever to tell me you do.
Life on Sealy.
자신 없으면 나오지도 마. 변화한 겨울, 진화한 패딩, 아틀라스. 내셔널 지오그래픽.
정상에 선 순간 나를 바라본다. 그리고 끊임없이 나아간다. 보다 섬세하고 강인하게. 볼수록 강한 초음파 리프팅. 울쎄라 피프라임.
이상적인 곡선과 압도적인 직선이 만날 때 BYD Sealion 7.
바쁘고 답답한 일상. 가끔 우리는 refresh가 필요하다. 스위스 알프스 허브로 만든 리콜라가 당신을 자연으로.
리콜라.
이제 에어비앤비로 서핑 숙소를 예약하고 프로서퍼와 서핑 수업도 체험해보세요. 멕시코시티 숙소를 예약한다면 음식평론가와 타코 시식도 체험하는 거죠. 숙소 체험 서비스. 이제 숙소 이상의 에어비앤비를 만나보세요.
먹는 치질약 치센. 다 이유가 있죠.
먹으니까 편하겠죠?
화장실 걱정도 쏙 들어가겠어요.
혈관 문제라잖아요. 그럼 약이죠.
그렇죠. 치센, 약해진 혈관을 튼튼하게 치센으로 그 차이를 경험해보세요.
완벽한 피부 표현을 위한 웨이크메이크의 혁신. 웨이크메이크 코팅밤. 촘촘하게 결을 채워 완성된 압도적 결광. 결이 다르면 피부가 다르니까. 웨이크메이크.
세계 판매 1위 센트룸. 무엇이 다를까요?
영양의 균형을 잡아주니까.
내 활력을 충전해주니까.
내게 맞춰주고.
이 하나로 다 챙겨주니까.
세계 판매 1위 센트룸. 건강한 이들의 이유 있는 선택.
따뜻함을 채우는 시간. 보노.
코시롱한 거 어디 없나? 라면은 물 조절이 생명이지. 고사리 팍팍 넣어서 코시롱하게 끓이면 코시롱하다. 라면 꼰대와 제주 삼다수가 만든 고사롱 라면.
탈모 효과를 생각한다면
약효를 따져봐야죠. 판시딜.
약용 효모 복합 성분이 모근부터 탄탄하게,
안에서부터 굵어지니까 풍성해지겠죠.
덜 빠지겠죠. 안에서 지켜야
탈모를 지킨다.
역시 판시딜.
풍성.
Here for your trip.
호텔에서 말이야. 누군가는 런웨이를 걸었대. 나는 어떤 방을 만나게 될까?
예, 24시 고객센터. 호텔 예약도 트립닷컴.
언제나 섬세하게 잘 챙겨주고 말하지 않아도 무심하게 더 챙겨주는 이 두 가지 모습을 다 가진 게 설레는 포인트지. 결제하면 잘 챙겨주고 입금하면 더 챙겨주는 소리 소문 없이 늘어나는 포인트. 신한카드 솔플랜. 이러니 쏠릴 수밖에.
아픈 목 때문에 파티가 엉망이 됐나요? 스트렙실로 다시 되돌리세요. 스트렙실은 염증을 제거하고 통증을 완화해줍니다. 빠르게 작용하고 4시간 동안 지속되죠. 스트렙실로 모든 순간을 누리세요.
베베. 안 돼. 크리스마스는 역시 모던하우스. 새로움이 시작되는 하우스, 모던하우스.
애플의 A19 프로 칩은 베이퍼 쿨링으로 무장했습니다. 쿨링으로 열을 관리하면 성능을 더 끌어올려 방대한 양의 작업도 거뜬히 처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사람으로 치면 초인적인 힘입니다.
누굴 고소한다고?
하나님이요.
피고가 하나님이면 한 달 주소를 어디로 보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도곡로 101 강남 사셔? 웅산그룹 최웅산 회장을 고소하여 법정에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15.